아까 그 옷이 너무 진짜 어쩌겠죠. Good morning 여러분.
코동이 백 일이에요.
백 일 아닌데? <laughs> 아직 백 일 아닌데 짜자자. 어젯밤에 이렇게 세팅해놨어요. 사진 찍으려고 있다가.
코동이 구십팔 일이에요.
구십팔 일인가? 어, 로빈이 백 일 됐어요. 뭔가 둘째라 그런지 진짜 이번에는 너무 귀찮은 거여서 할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하다가 결국에는 하려고요. 기분 좋으신가요, 선생님? 기분 좋으세요? 안 좋으신 것 같아.
음. 가져올까?
오.
이거 엄청 좋아한다.
왜 다시 왜 다시? 옷을 바꿨어요. 아까 그 옷이 너무 너무 아 그거 진짜 큰 옷이었는데 <laughs> 너무 딱 달라붙는 거예요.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입긴 했는데 너무 이상해가지고 이것도 큰 옷이었는데 이걸로 바꿨어요. Get ready, get ready. 화장을 너무 안 해가지고 화장하는 법도 까먹었어요. 원래 로빈이랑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배고픈가 봐요. 난리가 난리가 나가지고 진짜 찍자마자 거의 끝났어. 마스카라가 굳었어. 너무 오랜만이라. 아니 미국 사니까 화장을 진짜 거의 안 해요. 진짜 화장 진짜 안 해. 화장을 할, 할 그게 없어요. 화장 안 해, 다. Get ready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<laughs> 처음에 눈 그렸고 선크림 바르고 입술만 발랐습니다. 화장 잘 못해요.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우리 어디 가죠? 로건이 데리러 가요. 결국에는 못 찍고 얼마 찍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힘이 쭉 빠져가지고 점심은 <laughs> 밖에서 먹으려고요. 잘 있자.
이야, 엄마 주세요.
우와, 고마워요.
고마워. 안 돼?
안 돼. 오빠 돈 냈어?
어, 냈어, 내 카드로.
다음 내, 내 카드로 된 거 아니야?
아, 맞다, 맞다.
아, 다음 주도 낸 거지.
어, 어, 다음 주까지 다 됐어.
아, 근데 학교 안 가는데 반값 내는 거 좀 아까워.
아깝지.
아깝잖아. 너무 아까워.
어쩔 수 없어.
너무 아까워. 팟타이, 이거 커리, 로건이 볶음밥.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거. 똠얌. 똠똠얌.
진짜 졸린 것 같다. 집 가자마자 로빈이 앉으면 바로 찍자. 근데 애가 잘 것 같다. <laughs>
눈에다 대면 안 돼.
갑자기 비가 엄청, 갑자기 비가 엄청 쏟아져요. 로빈 씨, 기분 좋으세요? 음. 이제 좀, 이제 좀 기분이 좋으세요? 오빠, 오빠 같이 봐봐. 한번 웃어봐요. 로빈아, 로빈아, 로빈아. 어, 로빈 웃고 있어 지금. 아, 로빈아. 아, 로빈아. 어.
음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지, 알았지, 알았지. 다시. <laughs> 로건이 왜 이렇게 귀여워?
도련님.
<laughs> 도련님 어디 가세요? 사진 찍느라고 로건이도. 근데 바지는 안 나와가지고 밑에 이렇게 벌거벗어서. 로건아.
님.
<laughs> 너무 웃기지?
야, 너 너무 잘 어울린다, 진짜.
그치? 너무 잘생겼어.
야, 저 아빠 아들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닌데 진짜 너무 잘생겼다, 너. 어?
지금은 저녁 여섯 시.
도련님.
<laughs> 결, 결국엔 이 시간까지 찍었어. 재우고 찍다 뭐 수영 갔다 찍다 해가지고 이제 그만 찍는 걸로. 지친다 지쳐.
밥 먹 저녁 먹여야지 또.
어. 아, 도저히, 도저히 목말라서 안 되겠어. 오빠 저녁 먹을 거야?
아니, 나는 밥 먹어.
다이어트 할 거지? 어, 나도 저녁 굶을까?
왜? 아무 이유 없이?
응. 어, 진짜, 진짜 시원해요. 원샷을 때렸네. 어, 진짜 시원해. 오늘 저녁은 아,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래서 떡볶이를 돌렸는데 떡이 됐네. 어, 어, 너무 뜨거워. 지금 심각한 고민이에요. 지금 맥주를 마실까 말까. 진짜 어쩔 수 없어. 아니, 목 말라가지고 물을 먹으려고 했는데 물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가져왔어요. 너무 맛있다. 음. 여러분 굿모닝이에요. 오늘은 화요일, 화요일 아침 점심입니다. 오늘 점심은 뭘 만들까요? <laughs> 애호, 오랜만에 들어온 애호박 명란찌개. 물 내리고 있고 애호박, 아이고, 애호박도 다 썰었고 써는 거 안 찍었어. 써는 거 이런 거 찍는 거 별로 이제 그냥 똑같잖아요.
한인마트에서 사온 싱싱 콩나물. 어, 역시 한인마트 편은 달라. 한 번에 세 가지 요리를 하려고요. 로건이 것까지 같이. 저희 냄비가 작은 이유는 남편 안 먹는데요. 이제 진짜 진짜 찐 다이어트. 찌개 너무 쉬워요. 눈 감고 만들 수 있어. 여기다가 두부랑. 와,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음, 잠시만. 오, 비주얼 보세요. 난리 났어요. 진짜 맛있겠죠. 로건이 것도 이렇게 콩나물이랑. 야, 선생님, 선생님, <laughs> 선생님, 오빠 얘 옷 왜 거꾸로 입혔어? <laughs> 이게 앞인데? 구독씨 삐졌죠? 삐졌죠? 어, 빨리 먹어.
이거 뭐야?
그 돼지고기, 아, 닭고기.
이거 뭐야?
우와, 로건이 엄마가 진짜 진수성찬을 해줬어요. 잠깐만. 어, 알았지, 알았.
하지 말라고 했는데.
어, 알았지, 알았지. 일로 와. 루빈이, 루빈이 혼자 있기 싫대. 잠깐만. 오빠 찌개 끓는다. 갖다 줘. 어? 토하면 안 돼요.
오, 대박 맛있을 거야.
거봐. 먹을 거야?
아,
<laughs> 다이어트 한다면서요.
그러니까 찌개는 안 되는데.
찌개 그거 먹으면 끝나는 거야, 오빠.
아, 참아야겠다. 안 되겠다.
진심이야? 근데 나 너무 맛있게 끓였는데?
닭가슴살이나 먹어야겠다.
닭가슴살이 어디 있어?
지금 마이미, 지금 마이애미 가서 맛있는 거 먹을 생각이 지금.
<laughs> 진짜 안 먹어? 그럼 혼자 맛있게 먹으러 가볼까나? <laughs> 진짜 맛있어, 막. 음.
다, 그, 애호박 먹을래.
응, 이거 한번 먹어. 뜨거워. 먹는 걸 못 찍겠어요. 음.
음, 음, 음,
이렇게 먹방 하는 거 맞아요? <laughs> 와.
음, 음.
와. 장난치면 돼, 안 돼? 와, 이거 국물 맛있지?
시, 시, eight, nine, three, one, three, one, two, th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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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
국물 맛없어? 국물 맛있지? 국물 맛있지? 국물, 국물 맛있지? 국물 이거 진짜 맛있지?
응.
엄마 진짜 맛있겠어.
나 발이 좋아.
<laughs> 뭐라고?
아사가 사과를 먹어볼까?
그거 사과 아닌데? 저녁이에요. 벌써 저녁이에요. 로건이 밥 먹고 이제 티비 보고 코동씨, 코동씨 이제 목욕하고 자야 돼요. 이거면 아주 잠을 잘합니다. 어?
I cannot understand this command.
아,
Please open the app to find supported voice commands.
로봇 청소기 왜 저러죠? 어, 어, 일어났죠?
<laughs> 저희 지금 로빈이 백 일 기념으로 릴스, 릴스 찍으려고 했는데 망했어요. 로빈이가 졸려가지고. <laughs> 미쳤나?
라떼, 라떼, 라떼.
미쳤나? 미친, 미친 거지? 자러 갑니다. 이제 빨리 자야 돼요.
왜?
늦었어요. 안녕, 도깨비다!
도깨비 아니야.
아유. 독서를 하면 진정한 육퇴가 시작됩니다. 저 요새 로건이 책 읽을 때 운동해요. 스트레칭. 양팔을 벌리고
언제 이런 마음이 들어?
아, 이것도 해야 돼요. 이것도, 이것도. 이거는 똑바로 서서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누워가지고.
뭐야?
이것도 이렇게. 오늘의 운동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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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, 오늘 저녁도 혼밥이에요. 남편 지금 운동하고 있어요. 살 뺀다고. 혼밥은 짜잔, 양념게장이 냉동실에 있길래 해동했어요. 트리거를 보면서 여행 준비 일도 안 하면서 <laughs> 오늘, 오늘이야말로 진짜 맥주가 땡기는데 진짜 맥주 안 마시려고 물 따러 왔어요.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 The monkey thought 'twas all in good fun.
음.
Pop goes the weasel.
아, 매워.
A penny for a spool of thread, a tuppence for
음.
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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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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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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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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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